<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장님입니다.
여기서 잠깐 완장님이 저렇게 빡쳐하고 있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은 지난 수요일에 일어났는데요. 수요일 날에 이렇게 먹방을 미리 찍어둔 다음에 영상을 이렇게 확인하지도 않고 바로 쉬어버린 완장님은 바로 다음날 영상을 부랴부랴 확인을 하게 됐는데요. 알고 보니까 오디오가 나가 있어가지고 그 영상에 소리가 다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그냥 저렇게 영상 날려먹고 다음날 한 번 더 영상 찍어가지고 일 두 번 해가지고 빡친 거예요. 제 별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오늘 먹방은 짜장면이랑 군만두라기에는 조금 탄 탄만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맛있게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 짜장면은 인스턴트 그 시중에 파는 그 봉지라면 있잖아요. 그 라면으로 했고요. 집에 남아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하나가. 아, 씨. 만두. 비주얼은 괜찮죠? 조금 타서 그렇지 맛있어요. 탄 맛은 그렇게 막 세게 나진 않아요. 그릇을 조금 평평한 데다 할걸. 너무 이게 그릇이 폭이 있으니까 먹기가 불편하네요. 안쪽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
이거 왠지 한 입만 가능할 것 같은데. 한 입만! 나 왜 했지 이거? 입이 조금 텁텁하니까 그때 이제 만두를, 촉촉한 만두를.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짜장면 대비 만두를 너무 많이 구운 것 같아요. 만두가 좀 낫네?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Do you know?
아, 제가 짜장면이 다 먹으니까 생각나네. 짜장면에 항상 고춧가루를 풀어서 먹는데 뭐 밍밍하다 했더니 고춧가루를 내가 안 넣었네. 여러분들은 짜장면에다 고춧가루 풀어 먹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엄마 아빠가 그래 먹어가지고 따라 그렇게 먹었는데 괜찮더라고요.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짜장면은 다 먹었으니까 옆에 빼고 만두 마저 먹도록 할게요.
만두는 제가 이 비주얼로 만들어보고 싶었던 게 그 최자로드라고 프로그램 하나 있단 말이에요. 그 래퍼 최자 씨가 그 맛집 탐방? 약간 그런 거 자기가 알고 있는 맛집 그런 거 찾아다니는 데가 있는데 가리봉동에 만두 전문점을 갔는데 딱 만두를 이 비주얼 비슷한 느낌으로 구워서 줬어요. 근데 그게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막 찾아다녀봤어. 군만두 이렇게 굽는 방법. 그래가지고 내가 찾아갖고 완성을 했죠. 쉬워요 이거 은근. 제가 조금 태워 먹은 게 문제긴 하지. 아니 좀 미숙하긴 합니다. 먹으면서 약간 느끼는 건데 만두는 약간 여러 종류를 만들 때 여러 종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오리지널 어디 거? 취영루 수라상 교자만두 거기 거를 이제 해갖고 한 건데 약간 여기는 뭐라고 해야지 맛이 밍밍해요. 계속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첫 맛은 괜찮았거든요. 첫 맛은 꼬셨어요. 계속 계속 꼬셨는데 여러 개 먹다 보니까 물려. 마지막은 만두를 요렇게로 두 개 한꺼번에 찍어서
아, 내 눈!
맛있다. 마무리는 물.
전 오늘 한 끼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설거지하고 다른 일 하러 가야겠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